이 전시는 상명대학교 예술대학 무대미술 전공 25회 졸업생 46명이 무대 디자인, 무대 의상 디자인, 무대 조명 디자인, 프로덕션 디자인 4개의 파트에서 다양한 작품을 탐구하고 자신들만의 작품으로 창작하며 졸업생들의 개인적 표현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무대미술을 통한 예술과 공연예술의 만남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전시를 방문하는 관객들에게는 무대미술의 매력과 예술가들의 창의성을 느끼며 무대미술과 전시의 교차점에서 발생하는 예술적 혁신을 경험하길 희망합니다.
최근 문화예술계에서도 배리어 프리에 대한 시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저희도 이 전시에서 시도해 볼 수 있는 여러 배리어 프리 방안을 탐색해보고 전시의 특성에 맞게 적용했습니다. 특히 오디오 가이드의 경우 시각장애인용만 제작함으로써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시선을 통일하고 그 향유 방식의 경계를 흐리려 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제약 없이 전시를 보러 오실 수 있도록 이번 전시에서는 오디오 가이드, 전자 리플렛, 수어 해설 비디오를 통해 배리어 프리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전시에서의 시도를 통해 배리어 프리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고 문화예술계의 배리어 프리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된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의 지원을 받아 예비예술인 육성 산학연계 프로젝트로 무대미술 전공 교육과 예술 현장의 접점을 확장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직접 운영해 왔었는데요. 그러한 6, 7개월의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학부생들이 예비예술인으로서 자기가 성장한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오늘 전시회를 기획하였습니다. 작업의 산물을 전시하는 형태는 여느 전시회와 같겠지만 전시장에서 문화예술산업의 다양한 현장 전문가, 연출가, 세트 디자이너, 프로덕션 디자이너, 의상 디자이너 분들을 초청하여 예비 예술인인 학생들과의 직접적인 커뮤니케이션 장을 마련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비예술인인 우리 4학년 졸업 예정 학생들이 실질적인 현장 진입 혹은 취업의 기회 모색의 장으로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 프로젝트형 전시회는 기획 단계부터 무대미술 전공뿐 아니라 문화예술경영 전공, 사진 영상 미디어 전공, 영화 영상 전공, 학생들도 본인의 전공 능력으로 함께 협업하였기에 예비 예술인들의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